아버지, 이건 장난이 너무 심하십니다. 저희가 그렇게 못난 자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내가 가진 것이 모두 사라진다면 과연 내 옆에 남아줄 사람은 누굴까? 여러분, 살아오면서 단 한 번쯤이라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혹시 자식들에게서 진짜 마음을 확인해 보고 싶었던 적 있으십니까? 저는 있었습니다. 칠십이라는 숫자가 제 인생 앞에 서자 그 질문이 어느 순간 너무 무섭게 다가왔습니다. 젊은 날 허리가 끊어지도록 일하고 굳은 살 박힌 손으로 평생 지켜온 작은 고시원. 그곳에서 저는 세 아이를 먹이고 공부시키고 결혼까지 시켰습니다. 제게 남은 건 많지 않았지만 자식들이 잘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것만큼은 누구보다 큰 행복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칠십을 넘기니 마음이 이상하게 불안해지더군요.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내가 가진 게 사라져도 이 아이들은 여전히 나를 챙겨줄까? 그 질문이 가슴을 파고들어 숨이 답답해지고 잠을 자도 자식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평생을 주고도 마음 한구석엔 확신이 없다는 사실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제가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확인하지 않으면 평생 의문으로 남겠구나. 이 마음을 안고 죽을 순 없다. 그날 밤 저는 긴 고민 끝에 가장 잔인하지만 가장 솔직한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잃은 척하는 것, 가난한 아버지의 옷을 입는 것. 그렇게 제 인생에서 가장 혹독한 실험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실험이 제 세 아이의 마음을 어떻게 드러내게 되었는지는 이제 여러분이 직접 보시게 될 겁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를 계속할 힘이 됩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실험, 그 진짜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이어지는 이야기도 꼭 함께 해주세요. 내가 가진 걸 모두 잃어버리면 과연 누가 내 곁에 남아줄까? 이 질문은 젊을 때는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몸이 움직이고 돈을 벌고 자식들을 먹여 살릴 힘이 있을 땐 미래가 두렵지 않죠. 하지만 나이가 칠십이 되니까 이 질문이 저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더군요. 아침 햇살이 고시원 복도 창문을 통해 들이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나는 여전히 한 방 한 방을 순회하며 전등을 갈고 끓는 물을 버리고 먼지를 닦아내는 일을 하고 있었죠. 오래된 걸레에서 희미하게 나는 곰팡이 냄새, 철제 손잡이의 차가운 감초, 거울 속 주름투성이 얼굴을 보는 순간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고시원을 지키느라 나는 내 젊음을 다 내줬구나. 그러면서도 자식들에게만큼은 힘든 티 한 번 안 냈습니다. 아버지는 괜찮다. 아버지는 든든하다. 늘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든든함이 조금씩 무너지는 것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마음이 왜 그렇게 무겁던지 숨을 들이쉬는데도 폐가 눌리는 것처럼 답답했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하루였는데도 가슴 안쪽에서 자꾸만 거친 파도가 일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어디선가 오래된 속삭임처럼 들려왔습니다. 너 정말 괜찮은 거 맞니? 나는 걸음을 멈추고 고시원 복도 난간에 손을 짚은 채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사람들, 자동차, 멀리서 들려오는 경적 소리, 모든 게 흐릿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찌르듯 들어왔습니다. 내가 가진 걸 모두 잃게 된다면 이 아이들은 날 어떻게 대할까? 그리고 그 질문 뒤에는 더 무서운 의문이 따라붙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나에게 잘해준 것도 이 고시원 때문이었을까? 순간 심장이 꽉 조여들었습니다. 오랜 세월 쌓였던 믿음과 기대가 서서히 사라져가는 느낌. 나는 복도를 천천히 걸으며 자신에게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는 거지? 자식들이 나를 떠나는 것이 두려운 걸까? 아니면 그들이 이미 떠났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될까봐 그게 더 두려운 걸까? 이 질문들이 머리에 떠오를 때마다 손끝이 저릿해지고 무릎이 힘없이 꺾일 것 같았습니다. 결국 하나의 결론에 닿았습니다. 확인하지 않으면 평생 의심 속에서 살게 될 것이다. 어쩌면 죽는 날까지 혹시라는 찜찜함에 괴로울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지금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잔인한 결심이 마음속에서 피어올랐습니다. 그래, 가난을 입어보자. 돈도 없고 살 곳도 없고 기댈 사람 하나 없는 그런 아버지가 되어보자. 그래야만 자식들의 진짜 마음을 볼 수 있을 테니까. 나는 스스로에게 천천히 선언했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아버지다. 그 말이 입에서 떨어지는 순간 발끝이 떨렸습니다. 그 말이 내 자식 인생을 시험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도 인간이었습니다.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나라는 사람을 사랑해주는 자식이 있는지. 그렇게 해서 제 인생에서 가장 조용하고 가장 아픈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실험이 바로 그날부터 시작됐습니다. 제 실험은 평생 저를 지켜주던 그 작은 고시원에서 시작됐습니다. 삼십 년, 제 인생의 절반이 넘는 세월을 함께한 곳, 이 고시원이 내 젊음을 먹고 컸지. 밤마다 들려오던 세입자들의 발소리, 라면물 끓는 소리, 취한 청년이 흐느끼던 슬픈 새벽까지. 누군가는 시끄럽고 촌스럽다 말하겠지만 제게는 모두 내 삶의 배경음, 제 청춘을 같이 늙어가게 한 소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소리들이 하나둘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비어있는 방, 불 꺼진 복도, 라면 냄새 대신 먼지 냄새. 저는 그 변화를 누구보다 빨리 알아챘지만 이상하게 고칠 마음이 들지 않았습니다. 지켜온 것들이 사라지는 것도 나에게 주어진 과정일지 모른다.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고시원을 일부러 더 무너진 집처럼 만들기로. 오래된 간판은 떼지 않고 더 바래게 놔두었습니다. 복도 불은 절반만 켜두었고 깨진 유리창은 그냥 방치했습니다. 흔들리는 형광등, 습기 찬 벽, 어두운 복도에 울리는 제 발소리. 저는 일부러 제가 가진 모든 든든함을 하나씩 벗어내고 있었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약해질수록 자식들의 진짜 마음이 드러날 테니까. 그게 이 잔혹한 실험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오래된 피처폰을 손에 쥐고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이 뜬 화면, 그걸 바라보는데 심장이 뚝 하고 떨어지는 것처럼 아팠습니다. 이 말을 꺼내면 우리 관계도 달라지겠지. 그걸 알면서도 결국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십 년 가장으로 살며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말을 내뱉었습니다. 아들아, 아버지가 망했다. 그 말을 꺼내는 순간 내 목소리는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떨리고 갈라지고 마치 다른 사람의 목소리 같았습니다. 저는 세 아이 모두에게 똑같은 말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예상보다 훨씬 잔혹한 반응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첫째 아들의 반응입니다. 아버지 어디 계세요? 지금 혼자세요? 걱정했지만 어딘가 거리감이 느껴졌습니다. 둘째의 반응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대출 때문이야? 세금 때문이야? 아버지 명의로 남은 건 뭐 있어?
가장 먼저 떠올린 건 아버지가 아니라 돈이었습니다. 막내에게도 큰아들과 둘째에게 했던 그대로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막내의 반응은 삼 초 동안의 침묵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도 하지 못했습니다. 전화기 너머의 고요함, 그 침묵이 가장 날카롭게 나를 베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아, 이 실험 생각보다 훨씬 잔혹하겠구나. 그날 밤 하늘은 미친 듯이 비를 쏟아냈습니다. 불 꺼진 고시원 복도, 천장 틈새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 비 냄새가 섞인 축축한 공기, 희미하게 깜박이는 비상등. 저는 그 어둠 속에서 스스로에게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가난한 아버지다. 그 말이 제 가슴 한가운데 천천히 깊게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던 우리 가족의 얼굴이 하나씩 달라지기 시작한 것이 아마 그날부터였을 겁니다. 둘째 딸이 운영하는 카페 문을 열자 향긋한 커피 향이 가득 퍼졌습니다. 딸은 밝은 표정으로 달려와 반겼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얼굴이 안 좋아 보여요. 그 따뜻한 말투에 잠시 마음이 풀리는 듯 했지만 저는 계획대로 거짓 진실을 꺼냈습니다. 딸아, 아버지가 고시원을 정리하게 됐다. 이제 살 곳이 없다. 딸은 손에 들던 커피잔을 내려놓고 당황한 얼굴로 되물었습니다.
아버지, 혹시 빚이 있는 건 아니죠?
그 말이 왜 그렇게 아프게 꽂히던지 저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다만 당장 지낼 데만. 딸은 주위를 둘러보고 한적한 자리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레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지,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데 요즘 카페가 적자예요. 아버지를 모실 여유가 없어요.
딸은 작은 봉투 하나를 제 손에 쥐어줬습니다. 안에는 십만 원.
이걸로 며칠은 버티시고요. 아버지가 더 힘든 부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너무 힘들어요.
말투는 상냥했지만 그 속의 메시지는 냉정할 만큼 선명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인생에 짐이 되지 마세요.
딸은 마지막까지 미소를 잃지 않았지만 그 미소가 주는 온기는 제 마음에 닿지 않았습니다. 실제 상황은 아니었지만 현실은 참으로 차갑고 냉정했습니다. 문을 나와 걸음을 옮기는 동안 따뜻했던 커피향은 어느새 싸늘한 냉기로 변했습니다. 미소 속에 감춰져 있던 현실적 계산, 그 앞에서 저는 스스로가 얼마나 홀로 서 있는지 다시 깨달았습니다. 막내 아들은 아직 취업 준비 중입니다. 자신의 앞날도 불확실한 상황. 그런데 막내의 집 앞에 서는 순간 묘하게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막내는 놀란 얼굴로 제 손을 꼭 붙잡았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왜요? 어디 불편하세요?
저는 또 한 번 계획대로 거짓을 꺼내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고시원을 잃게 됐다 하고는 잠시 머뭇거리다. 아버지가 어쩌다가 고시원을 잃게 됐단다. 내가 지낼 데가 없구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막내는 제 외투를 챙겨 벗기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럼 여기 계시면 되죠? 제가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아버지가 누울 자리는 있어요.
그리고는 허둥지둥 작은 방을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이불을 꺼내 펼쳐놓고 허름한 싱크대 앞에서 라면을 끓일 물을 올렸습니다.
지금은 이것밖에 대접 못하지만 아버지, 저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막내는 가진 것 하나 없어도 줄 줄 아는 아이였습니다. 라면이 끓는 걸 기다리며 막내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취업하면 아버지 방도 더 넓고 편한 곳으로 옮겨드릴게요.
그 말에 입술이 떨릴 정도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막내는 제 손등을 조심스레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한테는 돈보다 아버지가 더 중요해요.
그 순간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이 주체할 수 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조건 없는 사랑이 주는 따뜻함을 짧게나마 느꼈습니다. 따뜻함 외에는 가진 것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음만큼은 세상 누구보다 넓고 따뜻한 아이. 막내의 작은 방은 좁았지만 그 안에 있는 온기는 세상의 어떤 집보다 넉넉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았습니다. 가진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내게 손을 내밀어 주었는가가 삶을 버티게 하는 힘이라는 것을. 며칠 뒤 저는 드디어 세 아이 모두를 한 곳으로 불러냈습니다. 불이 꺼진 좁은 복도, 낡은 의자들, 세월의 흔적으로 누렇게 바랜 고시원 문패. 아이들은 하나둘 도착했고 서로 눈치를 보며 의아한 표정으로 앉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 제 마음은 천천히 그러나 깊게 흔들렸습니다.
오늘 내 마지막 실험을 끝내야 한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가 너희들 마음을 알고 싶어 조금 큰 시험을 했다. 말이 끝나자마자 첫째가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아버지, 이건 장난이 너무 심하십니다.
둘째는 고개를 떨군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그렇게 못난 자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 말들이 가슴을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막내가 앞으로 몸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형, 누나, 그게 아니야. 아버지가 얼마나 불안했으면 이러셨겠어. 우리가 더 잘했어야지. 나이 들면 누구라도 외로워지고 미래가 두려워지는 거잖아.
그 말에 제 심장은 크게 울렸습니다. 세 아이 모두 중 끝까지 아버지를 이해하려 한 건 오직 막내뿐이었습니다. 저는 크게 숨을 들이쉬고 말했습니다. 사실을 얘기하마. 아버지는 망한 게 아니란다. 세 아이 모두 제 말을 멈추고 고개를 번쩍 들었습니다. 고시원도 땅도 예금도 모두 그대로 있다. 합치면 칠십억이 훨씬 넘는다. 순간 공기가 멈춘 것처럼 조용해졌습니다. 첫째의 눈빛은 흔들렸고 둘째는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막내는 그저 놀란 얼굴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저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들이 저의 마지막 선택을 확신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막내의 손을 조용히 잡았습니다. 사람은 돈 앞에서 진짜 모습이 보인다. 고개를 든 첫째와 둘째의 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아버지에게 남은 마지막 재산은 정직한 마음을 가진 아이에게 주고 싶다. 그리고 제 손 안에 있는 막내의 손을 따뜻하게 감싸며 말했습니다. 이 모든 건 너에게 맡기겠다. 순간 세 아이는 숨을 멈춘 듯 전부 얼어붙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의 마지막 실험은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끝나는 듯 했습니다. 막내의 손을 잡고 이 모든 건 너에게 맡기겠다 라고 말한 순간 고시원의 복도는 숨조차 크게 쉴 수 없을 만큼 고요해졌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은 단 삼 초도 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첫째가 벌떡 일어나며 의자가 뒤로 넘어갔습니다. 얼굴이 붉게 상기되고 숨이 가빠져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이걸 진짜 다 막내에게 준다고요? 저는요, 제가 누구보다 책임지고 살려고 노력한 거 아버지는 모르세요?
그 말에 담긴 감정은 서운함이 아니었습니다. 욕심, 그리고 평생 참고 눌러왔던 억울함. 첫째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장남입니다. 제가 집안을 떠받치려고 얼마나.
첫째의 말은 끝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스스로도 무슨 변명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었던 듯 했습니다. 둘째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두 손을 꽉 쥔 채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아버지, 저는 욕심낸 적 없어요. 근데 막내만 주는 건 너무.
둘째의 말은 가시처럼 얇고 약했습니다.
저 잘하려고 했어요. 아버지가 힘들다 하셨을 때 도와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제가 그걸 못한 게.
둘째는 말을 잇지 못하고 눈가를 훔쳤습니다.
저도 아버지가 필요했는데.
그 속에는 부모에게 사랑받고 싶었던 오래된 아이의 마음과 칠십억이라는 현실 사이에서 흔들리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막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두 눈이 붉어졌고 손끝이 떨려 올라오다가 다시 꽉 쥐어졌습니다.
아버지, 저 이거 받을 자격 없어요.
막내는 고개를 크게 저었습니다.
형, 유나, 그런 뜻 아니에요. 저 진짜 바라지도 않았어요.
막내의 목소리는 진심이라서 더 아팠습니다. 첫째는 고개를 돌리고 숨을 깊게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막내야, 내 잘못은 아닌데 이건 너무 어쩌라는 거냐?
둘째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나, 우린 노력했는데.
형제들은 서로를 보지 못했습니다. 눈을 마주치는 순간 그동안 감추어둔 마음이 모두 들켜버릴 것 같아서 고시원의 좁은 복도는 마치 세 사람이 각기 다른 방향으로 천천히 무너져 내리는 듯한 공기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세 아이를 바라보며 천천히 아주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시험을 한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니다. 아이들의 숨이 멈추었습니다. 누가 욕심을 내고 누가 탐을 내는지 그걸 보려 한 게 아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를 가다듬고 마지막 말을 꺼냈습니다. 내가 정말 알고 싶었던 건 복도 위로 형광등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내가 사라지고 난 뒤에도 너희 셋이 서로 의지하고 서로 지켜줄 아이들인지였다. 세 아이의 눈빛이 동시에 흔들렸습니다. 돈은 너희를 갈라놓는 게 아니고 묶어주는 끈이어야 한다. 저는 마지막으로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그걸 확인하고 싶었다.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다가 아니라 너희 셋이 어떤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는지 말이다. 그 순간 세 아이 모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혼란, 죄책감, 충격, 그리고 아주 작은 이해의 조각까지 그 모든 감정이 뒤섞인 채 고시원 복도는 깊은 정적에 잠겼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돈 때문에 사람이 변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아닙니다. 돈은 사람을 바꾸지 않습니다. 단지 그 사람이 원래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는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낼 뿐입니다. 부모가 가난해졌을 때, 힘을 잃었을 때, 더 이상 받을 것이 없을 때, 그 앞에서 어떤 표정을 짓는지, 어떤 말을 건네는지, 어떤 행동을 보여주는지, 그 순간이 바로 그 사람의 진짜 본 모습입니다. 평생을 바쳐 자식을 키운 부모가 나이 들어 손에 쥔 게 없어졌다는 이유로 짐이 되고 부담이 되고 밀려나야 한다면 그건 부모의 잘못이 아니라 그 자식의 마음이 이미 오래전부터 비어 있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의 부모가 어느 날 갑자기 가진 모든 걸 잃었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실 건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당신의 가난한 모습 앞에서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그 표정이, 그 말투가, 그 태도가 여러분이 평생 어떤 사랑을 쌓아왔고 그 사랑이 어떤 마음으로 돌아왔는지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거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족을 한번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난이 사람이 시험받는 순간이 아니라 사람의 진짜 마음이 드러나는 순간이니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응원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은 부모님의 어떤 모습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혹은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에게 어떤 마음을 보여주고 있나요? 여러분의 진심 어린 이야기 한 줄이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지도 모릅니다.